먹어볼게요.
말 좀 해주세요.
짜요. 쉑스택이고요. 아주 실합니다.
아, 진짜 맛있다.
짜요. <laughs> 야, 이거 버섯이 짜! 난 버섯이 다 젖어 있을 줄 알았는데 한번 먹으면 버섯이 다 딸려서 옵니다.
통버섯이네?
버섯향이 씹자마자 확 나.
이거 엄청 두껍잖아요. 한 패티 3배 되나?
맞아요, 맞아요.
네.
튀김 안에 버섯이 있는데 그 안에 사이에 치즈 넣었어. 보이지?
짠 이유가 거기 있었구나.
버섯을 감싸고 있는 이 튀김옷이 가장 도드라져요, 이거 먹었을 때. 그래서 되게 맛있어요. 그 기름 튀김 먹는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이미 기름이랑 치즈 기름 같은 게 많이 배어나와서 빵이 기름에 절어 있어. 하지만 그게 맛있어.
이거보다 맛있기 힘들 것 같은데.
아, 굉장히 맛있습니다.
우리 4개 더 먹어야 돼요.
이건 진짜 밸런스가 느껴진다.
진짜.
이 마요랑 치즈랑 빵 패티가 이게 딱 혼연일체로 레시피처럼 느껴지는 맛이 있네요, 이게.
요게 저는 더 입맛에 맞아요. 짜지 않고.
와, 나는 자극적인 아까 게 훨씬 맛있어.
왜 난 이게 빵이 더 맛있지? 아까는 사실 너무 눅눅, 얘는 엄청 산뜻하다. 빵도. 나는 아까 거보다 이게 맛있어.
오리지널 햄버거의 정석인 것 같아요.
기름이 없어요. 아까 기름이 있었기 때문에.
그거보단 기름 덜해요. 왜냐면 패티가 얘는 하나밖에 없으니까.
쉑쉑 가서 처음 가는 사람은 이걸 먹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빅맥 와퍼처럼 이게 시그니처잖아요, 그쵸?
아닌가요? 몰라요. <laughs>
이 입안에 있는 게 넘어가는 게 너무 아쉬워서 바로 다음 먹게 돼요.
저는 원래 성격이 급해서 원래 그래요.
뭐랄까 죄책감 없이 맛있는 맛. 아까 거는 너무 맛있는데 성인병.
맞아요. 이거랑 같이 먹으면 진짜 대박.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최고입니까?
아, 맛있습니다.
이거는 먹을 때 되게 뜨거운가 봐. 여기 뜨거운 주의.
네, 하지만 일관적이지 않아요. 여기는 안 붙여줬다는 거. <laughs>
버섯 패티는 <laughs> 너무 두꺼워서 먹는데 별로 예쁘게 먹을 수가 없어요.
막 딸려오니까 좀 부담스러운 면이 있어.
맞아요.
보니까 치즈가 많아서 뜨겁겠어.
이거 뭐야? 치즈가 어머. 머쉬룸 버거 아니면 치즈버거 수준이네.
난 튀긴 게 좋은가 봐. <laughs> 너무 맛있어.
난 이게 처음 먹은 거보다 또 이거 더 맛있어.
이 통버섯이라 나는 이 버섯 향이 많이 나서 너무 좋은데?
이거 버섯 여러 개 아니고 한 개인 것 같은데?
네.
난 왜 이렇게 통으로 나오지?
버섯이 거의 그러면 이건 사이즈가 거의 영지버섯. 거의. <laughs> 양송이 이렇게 뒤집어서 구우라 그러잖아요. 안에 물 나온다. 거기다가 치즈를 때려넣고 튀겼나 봐요, 아마.
이거 봐.
너가 원하는 비주얼이 안 나와. <laughs> 되게 지저분해 보여.
이게 지금 vegetarian 버거잖아요. 그쵸? 이런 음식만 계속 있다면 왜 못 때리? veg 메뉴 될 수 있다. 충분히.
우리가 사온 지 좀 됐는데도 튀김 이거 옷이 바삭해요.
오랫동안 따뜻하고.
오히려 쉑버거는 포장해서 먹으면 조금 맛이 덜할 것 같고 얘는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사실 버거 베이컨 되게 좋아해갖고.
베이컨이 사실 이렇게 내가 이빨로 자른 대로 안 나오기 때문에 딸려 나올 가능성이 큰 것 같아요.
아, 위험하다. 소개팅에 절대 먹으면 안 될 버거.
베이컨 맛이 강하게 날 것 같습니다.
근데 위에 빨간 게 있는데 이건 뭘까요?
고춧가루 같은 게 있어요. 미국에서는 페퍼가 파프리카잖아요. 그쵸? 파프리카가 맞습니다. <laughs>
굉장히 짤 걸로 예상되는데
보기만 해도 엄청 짜 보입니다.
굉장히 퍽퍽해요. 베이컨이 좀 딱딱한 감이 있어서 토마토랑 풀이 없네.
아, 이거 진짜 퍽퍽하다.
약간 매콤하네? 맛있어.
맥주랑 먹고 싶으면
맥주랑은 진짜 최고인데 저 베이컨이 그렇게 특별하진 않아요. 그냥 우리가 가정집에서 먹는 베이컨이에요.
육식주의자를 위한 거네. 고기 맛이 많이 나서 좋은데.
이거 뭐야. 그래도 제가 뽑았으니까 먹을게요.
일부러 먹으려고 뽑은 것 같은데?
약간 매콤한 맛이 있어서 나는 한국 사람들 입맛에 되게 잘 맞을 것 같은데?
앞에 것들은 막 팍팍팍 먹고 싶었는데 이거는 그렇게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냥 더 이상 못 먹겠어요, 얘는.
난 이게 지금 제일 맛있어요. 맥주 있어서 그런가 봐. 너무 맛있어.
야, 여기 아무것도 없어. 라 그랬어.
아무것도 없어.
알고 산 거 아니었어?
난 소스는 있을 줄 알았는데.
소스도 없어?
소스도. 이걸 살 때 점원이 야채 추가 안 하냐고 두 번 물어봐.
맞아. 두 번 물어봐.
두 번.
저스트 빵 and 고기네요.
너무 노골적으로 정말 빵하고 고기밖에 없다.
근데 냄새는 좋아, 일단.
응. 난 이 패티만 빼서 밥이랑 먹고 싶어.
아, 이건 심한데?
나 이런 거 좋아. 그 고기를 엄청 적당히 다져가지고 패티를 어떻게 만들었는지 느껴져.
지금까지 못 느꼈는데 패티가 엄청 풍부하네요, 맛이.
내가 보니까 햄버거는 자기가 먹고 싶은 대로 약간 조합해서 먹는 거더라고. 소스도 자기가 뿌리고.
맞아, 맞아.
난 리뷰하기가 약간 어려운데? 말을 되게 잘한다.
이건 패티가 한 장짜리고 이거 두 장짜리를 팔았어.
이걸 패티 두 개로요?
난 빵에 깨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없어.
난 깨있는 게 좋은데.
그래? 어떡해. 깨를 줘?
나 여기 감자튀김 이렇게 해서 먹어봐도 될까?
진정한 탄수화물의 축제? 되게 의외의 특성을 많이 갖고 계시네요.
그러게요. 난 내가 야채 좋아하는 줄 알았어.
네. 맛있어요?
맛있어. 얘 하나, 얘 하나.
약간 트랩 각인데. <laughs> 오늘 또 시키는 대로 해봐야지.
많이.
되게 별로. <laughs>
고민했어요. 이 쉬룸버거를 내가 4개를 줄 것이냐 5개를 줄 것이냐 해서 왜 고민했냐면 맛은 진짜 최고인데 햄버거인데 뭐야 고기가 없어? 이래서 별 하나를 고민했어요. 처음에는 이 쉑스택이 맛있다고 생각했는데 완 버거를 하면 이 입이 너무 얼얼할 것 같아서.
좀 많이 다르네요.
오, 별 개수가?
제가 일단 버섯 패티를 안 좋아한다는 거 오늘 깨달았어요. 쉑버거 같은 경우에는 모든 게 조화로워요. 스모크쉑은 쉑쉑버거 아니면은 좀 먹기 힘든 버거의 맛이라고 생각해서 다음번에 가면은 약간 이 더블 패티 좀 궁금합니다. 고기가 두 개.
저도 쉑버거에다가 별 5점을 줘서 최대 만점을 줬어요. 밸런스가 버거의 미학의 최우선이다. 버섯은 맥도날드, 버거킹 이런 거 그 프랜차이즈 3대장은 다 먹어봤잖아요. 거기서는 절대 못 느낄 품격이 있는 버거는 사실이에요.
오늘 햄버거를 먹으면서 느낀 게 제가 풀을 되게 좋아하는구나를 좀 느꼈어요. 양상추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래서 쉑버거에 별 5개를 줬습니다. 슈룸버거에도 양상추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슈룸버거에 별 3개를 줬는데 쉑스택은 전반적으로 괜찮았는데 저는 가격도 좀 생각했어요. 이게 그 정도 돈을 지불하고 먹을 가치가 있는가? 라고 생각해서.
우리 결과가 나왔네요. 그러면 우리의 결론은 쉑버거네요.
근데 되게 되게 점수가 높게 나왔어요. 의외로 쉬룸버거가 이거 별 차이가 안 나요.
되게 의미 있어요. 의미 있는 숫자예요.
네, 네. 네.
첫 방문엔 쉑버거, 두 번째 방문엔 쉬룸버거.
네, 무조건. 네.
그리고 잠깐만. 하나, 둘, 셋.
오케이. 드세요 이제.
아.
맛있어 이거?
아.
땅콩버터 냄새 나.
어우. 야, 이거 먹어봐.
장난 아니야.
그냥 땅콩버터야.
여러분은 지금 강남 한복판에 서 계십니다.
오디오는 어차피 잘릴 거지만.
아니요, 재밌으면 안 잘라요.
아우, 재밌게.
이거 거의 테스트다, 테스트.
나 잘리고 싶지 않아. <laughs> 아, 햄버거.
프라이 방금 나오면 진짜 맛있는데.
이 베이컨이 제일 맛있었어 지금.
굉장히 부담되네. 아무튼.
그 다음에 슈룸 할까 아니면 스모크쉑 할까?
아, 또 먹어야 돼?
네, 난 바로 다 먹어야 돼.
이게
아. <laughs>
손톱이 없어서. <laughs> 이거요?
그거 먹어봐도 돼요?
네, 그럼요.
왜냐면 흑맥이랑 또 먹을 게 별로 없으니까.
네. <laughs> 나 하나도 취향이야.
너무 짠데 난 이걸 먹을 수 없어.
아니, 편집점을 잘 잡네.
예능신이 날 도왔어.
일부러 엎질러 해도 못 엎질릴 텐데.